지금은 호치민에 도착했는데 현재 시각은 한 열두 시 넘었어요. 대충. 저희 지금 도착한 지 한 삼십 분 넘은 것 같은데 짐이 안 나와요. 어떡하냐? 이게 지금 다 짐 기다리시는 분들인데 저기 보면 입구에서 짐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쪼글찬 쳐서 짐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비 와가지고 한 이십오 분 정도 지연됐었거든요. 이제 탑승을 했는데 한 분이 안 오셔가지고 <laughs> 아니, 기다렸죠? 계속 기다렸는데 결국은 안 오셨대요. 그래서 짐을 또 빼-, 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 한 시간 더 기다렸다가 출발했거든요. 와, 근데 그동안에 에어컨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진짜로. 비행기 안에 있는데 거의 뭐 그냥 뭐 밖에 있는 듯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진도 빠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제 짐이 드디어 나왔어요. 지금 공항 도착한 지 한 시간 반째. 아직도 소라 짐이 안 나오고 이제 점점 정신이 혼미해지고 있어. 그 와중에 오늘 제가 예, 너무너무 좋아하는 티셔츠. 숙소 가면 꼭 숙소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불을 환전을 하고 유심도 사고 백불에 이백, 이백삼십만 오천 동, 유심은 포지에 구 기, 십 기가에 십칠만 오천 동 주고 샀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렇게 공항 앞에 기다리고 있어요. 택시. 이제 숙소로 갑니다.
가는 중. 짜잔, 숙소 도착했어요. 저희는 북부엉 투 호텔. 짠, 여기. 아니, 저희는 두부엉 호텔이 두 군데 one two가 있는지 모르고 <laughs> 저희가 two를 예약한지도 깜빡하고 one을 갔다가 지금 다시 왔어. 그래서 올라가서 한번 구경해 드리도록 할게요. 짠, 방에 왔습니다. 약간 약간 이런 느낌? 왜냐면 저희는 또 이제 내일 오늘 한 잠깐 몇 시간 자고 바로 갈 거라서. 근데 욕실은 되게 좋네요. 욕실이 좀 좋은 것 같은. 그러면 오늘, 오늘 여기까지 하고 빵! 안녕. 두 번째 날. 어제 와서 잠만 잤으니까 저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 오늘은 또 거의 뭐 버스를 타고 무이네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여행자의 거리에 가서 슬리핑 버스 예약하고 밥도 먹고 시장이나 이런 거 구경도 좀 하고 슬리핑 버스 타고 무이네를 가면 저녁이겠죠? 저녁이든 밤이든 한 다섯 시간을 가야 돼요. 거의 계속 차 타고 잠자고 차 타고 잠자고 반복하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좋긴 좋네요. 날씨 좋. 저희는 이제 체크인을 하고 가는 중입니다.
체크아웃 아닙니까?
아, 체크인이라고 했습니까? <laughs> 체크아웃을 하고 그랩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찍으시는. 이제 다 가는 것 같아요. 다 왔습니다. 여기가 타만 트래빌. 여기서 슬로핑 버스랑 지프 투어랑 한꺼번에 다 예매를 할 수 있거든요. 슬로핑 버스. 저는 지프 투어. 하고 짐 이렇게 맡겨놓고 벤탄시장으로 갑니다. 밥 먹으러 가는 길인데 살짝 지침. 저희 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빨강색, 레드. 뱁미인이 뭐 맛있다고 이게 떠가지고 저희들의 영원한 친구 구글맵을 켜서 가고 있어요. 구글맵.
저희는 뱁미인에 도착했습니다. 저 옆에 다 식당인데 유독 여기만 사람이 많네요. 맛있긴 맛있나 봅니다. 저희 메뉴 반새우랑 짜조랑 코코넛 볶음밥이랑 모닝글로리랑 <laughs> 그 다음에 저는 맥주 하나랑 친구는 워터멜론 주스 해서 여섯 개 시켰어요. 여섯 개 시켰어요. 짜잔, 나왔어요. 짜조 피시랑 shrimp and pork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shrimp and pork 하고 그 다음 반새우, 그리고 얘는 코코넛 라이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이거 존맛해. 나 이거 진짜 맛있더라.
나 개 좋아하는.
어, 나도 좋아해. 쟤는 개 좋아한대요. 난 그냥 좋아. 뱁미인 한상. 이렇게 찰칵 하고 제가 먹어볼게요. 근데 휴게소라에서 내렸는데 뭐 개도 <laughs> 있고 닭도 있고 이렇게 막 이렇게 팔아요. 망고스틴이랑 두리안이랑. 다시 탔어요. 출발. 음. 그래서 또 긴 여정을 떠나봅니다. 짠! 진짜 휴게소 왔어요. 아, 여기 다르다 역시. 이봐요. 이거 살까 이거 살까?
둘 다.
어?
둘 다.
이거 새우칩. 이건 감자칩.
둘 다.
둘 다? 산다. 메로나.
올 때 메로나.
먹을 게 없네 이거. 여기 슬리퍼. 다시 탔어요. 둘 다 산. 다시 출발.
짜잔. 완전 이제 도착을 했어요. 여기는 무이네 미아리조트. 진짜 예뻐요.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묵을 방은 여기. 저희는 커플 신발이거든요. 솔트워터. 음, 됐습니다. 짠. 트윈. 이거 뭐지? 어? 이거 초콜릿이다. 음, 냄새 좋다. 초코 냄새가. 짠. 음, 맛있다. 이렇게. 그리고 거울. 거울도 좀 마음에 드는 듯. 그리고 문 열고 나가면 욕실인데, 욕실 이제 샤워실하고 있는데 여기는 완전 밖이에요. <laughs> 샤워 부스가 있는데 여기는 리조트 밖이야. 보이세요? <laughs> 완전 자연 친화적인. 이렇게 욕조도 밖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문이 있거든요. 열면 여기 화장실이야. 그치, 여기만 들어오면 시원하고 저 나가면 덥네요. 씻을 때 더울 것 같은데. 미아 리조트는 이렇습니다. 유명한 오케 거리를 가려고 나왔어요. 그랩을 타고. 여기는 무이네 팔팔팔이라고 좀 가장 많이 핫한, 여기서 제일 핫한? 그래서 왔어요. 또 여기 바다가 보여요. 바다가 보이는 게 많아요. 앞에 나가면 가리비, 가리비 이렇게 무이네 팔팔팔 이렇게 해산물이 많답니다. 일단 와서 드세요. 싸요 엄청. 저도 이제 먹으러 가봅니다. 랍스타 해체 중.
저게 반반이에요. 크림이랑 뭐 갈릭이었나? 그리고 얘는 타이거 새우. 그리고 얘는 가리비. 얘는 갈릭 볶음밥. 쟤는 소라. 얘는 사이공 맥주. 자, 이렇게 먹어봅니다. 짜잔, 저희는 다 먹고 배불러서 남겼어. 이제 다시 그랩을 하러 갑니다.
Làm một cái vali trước xong làm hai phần Oreo.
나오다가 여기 앞에 철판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Kia nó kêu là ấy mà.
저희는, 저는 바닐라 시켰고 얘는 오레오 시켰어요. 이거 오레오 먼저 나오네.
Ờ, dưới đây luôn này.
얼고 있어요, 점점.
For you.
이렇게 완성. 이번엔 제 거 바닐라.
Ý người ta vậy ạ. Làm trà xanh đấy cho thêm cái dâu ha.
Thank you.
Ngon đây này.
그랩을 있습니다. 리조트도 있고. 리조트 도착. 다 녹았어. 근데 맛있네. 바닐라. 어, 여기 스파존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였나? 불이 꺼졌어. 리조트 밤, 밤이 이렇습니다.